마그마 초기 세팅 첫 번째 날짜 및 시간 세팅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오른쪽에 타이머 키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타이머 키를 누르심과 동시에 주 전원키를 ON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연도가 지금 왼쪽 디스플레이 창에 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누르시면서 현재 연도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현재 연도를 맞췄으면 들어가기 버튼, 엔터 버튼을 눌러주시면 월 1이 표시가 됩니다. 월 1도 동일하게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까지 지금 디스플레이가 되고 있습니다. 시간까지도 디스플레이 창에 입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엔터 버튼을 누르시면 최종적인 엔터 버튼과 함께 삐 소리의 부저음이 나면서 입력이 됩니다. 자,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현재까지 날짜 및 시간 세팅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.